남자의 지조는 그가 모든 것을 가졌을 때 드러나고, 여자의 지조는 그의 남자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드러난다. 오케이, buddy, thank you. 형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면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앞으로 형 동생 없고 이용가치만 찾는 친구는 더 이상 친구 아니 금수로 볼 것이며, 형 동생이란 단어의 뜻을 모르는 동생은 이제 두 번 다시 용서는 없다. 나도 이제 나이를 먹는갑소. 따르고픈 사람, 끝까지 갈 사람, 쳐내야 할 사람 전부 눈에 보이기 시작하네. 그 와중에 백수 고마워. 그 사람을 가졌는가? 그 사람을 가졌는가? 말리길 나서는 길, 처자를 내게 맡기며 맘 놓고 갈 사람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온 세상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탔던 배 꺼지는 시간, 구명대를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불의의 사형장에 다 죽어도 좋으니 너의 세상의 빛을 위해 너만은 저만은 살려두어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온 세상이 찬성보다 아니하고 가만히 머리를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치실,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진지해도 웃기지? 씨발마. 자, 다시 갑니다. 또 이거, 아, 이제 좀 지루하지? 내일 할까?
줘. 이거 이거. 아, 이거 좋아. 이거 이거 줘. 이거 읽어줘.
나의 바람은 먼 훗날에도 우리가 서로의 삶에 섞여 있는 것, 그때도 눈이 마주치면 아무 이유 없이 웃어줄 수 있는 것, 사랑한다는 말을 주저하지 않고 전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너의 평생에 내가 사는 것을 듣고 싶어서 얘는 저 읽어달라는 것 같고요. 어, 어,
이제 줘.
뭐, 아니, 뭐 남았는데.
이거는, 이건 아니야.
원래 이 또한 지나가리라의 앞에 글이 뭐냐면, 슬픔이 그대의 삶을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 가슴에 대고 말하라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거거든. 어? 오케이?
이제 줘.
내일 할까? 아니면 어쩔까? 표절한 것도 많지, 임마. 뭔 새끼야. 당연한 건 없다. 내가 네 입장이 먼저 생각해주고 언제나 너에게 마주, 맞춰주고 배려하는 건 당연한 게 아니라 우리의 관계를 지키기 위한 나의 노력이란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.